현역 가왕 이가 중반부를 지나 본격적인 클라이맥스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팔 회 예고편에서는 준결승에 진출한 열한 명의 참가자 명단이 공개되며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준결승에 오른 참가자들은 모두 뛰어난 실력과 개성을 가진 트로트 가수들로 결승을 향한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각 참가자가 자신만의 매력을 무대에서 어떻게 펼칠지, 그리고 어떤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낼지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역 가왕 이 준결승 진출자들의 매력과 특징. 현역 가왕 이는 매회 놀라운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중반부를 지나 클라이맥스를 향해 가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매번 출연자들의 열정적이고 감동적인 무대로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해왔습니다. 최근 공개된 팔 회 예고편에서는 대망의 준결승 무대에 진출할 열한 명의 참가자가 발표되며 프로그램의 긴장감과 흥미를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준결승 진출자들은 각기 다른 매력과 개성을 가진 실력파 가수들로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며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들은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그리고 누가 결승에 진출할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각 준결승 진출자들의 매력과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며 그들의 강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전통 트로트의 강자, 진해성. 진해성은 트로트의 끝판왕으로 불리는 참가자입니다. 그는 트로트의 정통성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무대를 선보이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진해성은 장구를 들고 무대에 오르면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키는 독보적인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그의 폭발적인 에너지와 무대 장악력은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며 많은 시청자들이 그의 준결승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풍부한 무대 경험과 탄탄한 가창력을 겸비한 진해성은 이번 준결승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무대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최연소 참가자 황민호. 황민호는 이번 시즌의 최연소 참가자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감성과 깊은 울림을 전달하는 특별한 재능을 가진 가수입니다. 그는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감정을 풍부하게 담아내는 노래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황민호는 풋풋하고 순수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그의 목소리는 마치 청량한 봄바람처럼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합니다. 나이를 초월한 실력으로 경쟁자들에게도 결코 뒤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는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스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삼. 베테랑 가수 신효. 신효는 경연 참가자들 중 가장 많은 무대 경험을 가진 베테랑 가수로 그녀의 안정적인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단연 돋보입니다. 신효는 치명적이고 강렬한 퍼포먼스로 무대를 장악하며 관객들의 시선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며 곡의 분위기를 완벽히 살리는 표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효는 매회 자신만의 색깔을 무대에 녹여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도 그녀만의 독창적인 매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 트로트계의 신데렐라, 성리. 성리는 부드럽고 매혹적인 매력을 가진 참가자로 현재 트로트계의 신데렐라라는 별명을 얻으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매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트로트의 신선함과 세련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성리는 독특하고 개성 넘치는 음색을 가지고 있으며 감미로운 목소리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무대 위에서 세련된 매너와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새로운 팬층을 빠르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는 성리의 또 다른 모습과 한층 더 성숙해진 퍼포먼스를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 감성을 울리는 시원한 목소리, 박구윤. 박구윤은 듣기만 해도 속이 뻥 뚫리는 시원한 목소리를 가진 참가자입니다. 그는 남성적인 목소리와 따뜻한 감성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특히 여심을 녹이는 스윗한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박구윤의 무대는 늘 에너지가 넘치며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활력을 선사합니다. 그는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도 강렬하면서도 감동적인 무대를 통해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육. 구성진 꺾기의 달인, 한강. 한강은 구성진 꺾기와 시원한 고음이 돋보이는 실력파 참가자입니다. 그의 노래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보여주면서도 곡의 감정을 극대화하는 그의 표현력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특히 고음 처리가 뛰어나 곡의 클라이맥스를 완벽히 살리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한강은 매회 무대에서 에너지를 발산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며 준결승에서도 그의 독보적인 실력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칠. 트로트 뽕신, 강문경. 강문경은 트로트 뽕신이라는 별명답게 트로트의 흥과 에너지를 가장 잘 표현하는 참가자입니다. 그는 무대에서 넘치는 활력을 보여주며 관객들을 흥겹게 만들고 분위기를 한껏 띄웁니다. 강문경은 흥겨운 리듬과 자신만의 개성으로 매 무대에서 관객들을 즐겁게 하고 있으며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도 그의 특유의 밝고 유쾌한 퍼포먼스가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팔. 판소리 전공자 최수호. 최수호는 판소리를 전공한 독특한 이력을 가진 참가자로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판소리에서 다져진 발성과 표현력을 바탕으로 트로트 무대에서도 신선하고 독창적인 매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노래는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트로트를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구. 감미로운 보이스의 송민준. 송민준은 깊고 감미로운 보이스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참가자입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감정을 공유하고 위로를 전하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섬세하고 정교한 표현력으로 곡의 감정을 극대화하며 그의 목소리는 관객들에게 오래도록 여운을 남깁니다. 이번 준결승에서도 그의 따뜻하고 감동적인 보이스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준결승 무대에 대한 기대와 응원의 중요성. 이번 준결승은 각기 다른 매력과 개성을 가진 참가자들의 대결로 트로트의 다양한 스펙트럼을 보여줄 무대가 될 것입니다. 각 참가자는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 살려 최상의 무대를 준비하고 있으며 시청자들은 손에 땀을 쥐고 그들의 경쟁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의 응원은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응원하는 참가자에게 댓글로 마음을 전하고 방송을 통해 함께 무대를 즐기는 것은 프로그램을 더욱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 현역 가왕 이 위 준결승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트로트의 깊이와 다양성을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들의 화려한 무대와 열정을 기대하며 함께 응원합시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가수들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응원하는 가수는 누구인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어떤 가수의 무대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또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최신 소식과 더 재미있는 콘텐츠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